진짜 걷기 싫다. 제가 어제 12시간 잤거든요. 그랬더니 다리가 안 움직여. <laughs> 가야지.
해남 땅끝.
아저씨.
제발 이러다 다 죽어. 유후! 귀엽다. 하지만 난 널 절대 만지지 않지. 가보자. 정읍역. 어제 그냥 지나쳤음. 식당 이름이 1,000원이야, 1,000원. 1,000원만 주고는 못 먹겠지? 괜히 다 1,000원일 것 같은 느낌. 요, 국토대장정 표시. 이거 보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다니까. 해남 땅끝. 야, 여기도 있음. 오늘은 정읍을 떠나서 백양사 장성까지 갈 거고요. 화이팅 해보자고. 화이팅. 아, 실화냐. 자, 말씀드리는 순간 이밤 저수지를 지나고 있습니다. 살려줘. 살려주라고. 가다가 너무 놀랐네. 밟을 뻔. 오늘의 고비 시작. 그 전에 시작. 저기다. 내가 누울 곳은. 아, 네.
일본 국이고 옛날 애기라 갖고 삼남매로는 따로 있어요, 이게.
아, 몰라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어디서 왔어요?
옛날에 선비들이 다니던 그런 갈대길이 있는데 네이버 지도로 보여주는 대로 가는 거지. 근데 그쪽 길이 훨씬 더 빠르다네. 기사 아저씨 말로는. 오르막길이란 소리. 이거보다 더 천천히 가면 어떻게 가란 말이요. 국토종주 아시나? 먼저 가십시오. 뒤따라 가겠습니다.
화이팅! 가보자고. 와, 예쁘다! 예뻐! 저 오토바이 드리프트 연습하나봐. 나 올라가는 동안 지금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지 몰라. 이 오르막길의 끝엔 뭐가 있을까? 내리막길이 있지요. 정읍. 네, 정읍 안녕히 가십시오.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정읍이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전라남도다. 전남, 전남.
I sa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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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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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전라남도, what's going on? 유후!
아, 진짜 피톤치드 제대로. 내가 이 길을 왔다. 옐로우시티 장성군. 쩔로 가면 백양사역인데 안 들리고 그냥 바로 숙소 가려고요. 15km 남음. 좀만 쉬었다 가야지. 지금 물도 다 떨어졌고 이 숙소 도착 1시간 전이 제일 힘든 것 같아. 아, 지금 뒤통수도 너무 뜨겁고
햇빛이 너무 어지러워. 빨리, 진짜 얼마 안 남았어. 아, 빨리 가자.
창을 더 가야 돼. 500m 남았어. 숙소까지 7분 남아. 7분. 아, 빨리. 내 다리야. 살려줘. 진짜, 진짜 다 왔어. 사장님, 다 왔다고 한 지가 언젠데요. 제발, 이러다 다 죽어. 진짜 다 왔다. 5, 4, 3, 2, 1.
축배를 들어라.
아, 오늘 끝.
이거 조심. 오늘 진짜 힘들었는데 심지어 바삭해.